이천이십일 년은 정말 빠르게 지나갈 해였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옷캔에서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지원팀 김세희 주임입니다. 지원 업무 중에서 이제 국내 나눔을 담당을 하고 있어요. 국내에 계시는 이제 소외계층 분들에게 옷 나눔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유기동물 보호소에 수건과 이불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방역용품, 마스크랑 손소독제도 꾸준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옷 나눔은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기부자님들이 이제 보내주시는 의류를 선별을 해서 뭐 연령에 맞게 이제 분류를 해요. 한 다음에 저희가 직접 서치를 해가지고 그 옷이 필요한 분들을 찾아서 나눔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제 시설이나 이제 기관에서 저희 쪽으로 국내 옷 나눔 신청이라는 거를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직접 연락을 해서 그분들에 맞는 옷들을 찾아서 이제 지원을 한, 하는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국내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연령대는 굉장히 다양한데요. 보육원에는 이제 어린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영아, 뭐 유아, 초등학생부터 되게 다양한 연령대가 있고, 그다음에 청소년 쉼터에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미혼모 어머니들이 계시는 미혼모자 시설, 뭐 모자원 이런 곳에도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르신들 계시는 노인복지관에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저희가 몸이 불편하신 분들, 뭐 장애인 복지관이라던가 외국인 노동자 시설이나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이런 곳에도 꾸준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지원 사업은 저희가 마스크랑 손소독제가 있었어요. 수량을 많게 해서 보냈던 곳이 첫 번째는 노숙자 시설, 두 번째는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라고 어르신들을 케어하고 도와주시는 그런 시설에 마스크를 많이 보내드린 적이 있었어요. 우선은 노숙인 분들이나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독거노인 분들이잖아요. 지금 코로나 이 시대에 계속 마스크를 갈아 끼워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르신이나 노숙인 분들은 구하기가 쉽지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담당자 선생님 말씀으로는 구매해야 하는 그런 비용이 부담이 돼서 계속 재사용을 하신다든지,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거를 많이 담당자님께 이야기를 들어서 좀 더 노숙인 시설이나 독거노인 분들 계시는 곳에 좀 더 많이 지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기부 품목 중에 이불, 수건, 뭐 담요 이렇게도 받고 있는데 보내주신 그 물품들은 저희가 차곡차곡 모아서 동물보호소에 이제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이불이나 담요가 정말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큰 동물들은 집 안이 아닌 이제 야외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거기 담당 선생님들께서 뭐 이불로 커튼도 만들어주시고 아이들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있게끔 이불도 폭신하게 깔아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겨울에는 이불 위주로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 근데 여름에는 이제 또 기부자님들께서 수건을 보내주시는 그 덕분에 시원하게라는 캠페인이 있잖아요. 덕분에 시원하게는 기부자님께서 보내주신 그 수건이 한 박스가 모이면 샴푸 일 리터를 한 개를 이렇게 보내드리는, 같이 수건 한 박스, 샴푸 하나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는 캠페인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도 저희가 수건이랑 샴푸랑 사료까지 준비를 해가지고 동물보호소에 이제 직접 전달했던 경험이 생각이 나네요. 옷 이외에 이제 나눔하는 물품들이 있어요. 정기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시설에 명절, 뭐 어린이날, 크리스마스 이런 날에 선물들을 저희가 이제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보내주기도 하고 기프티콘도 발송도 하고 특별하게 좀 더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고 있는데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아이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해봤었어요. 그것은 바로 크리스마스 이제 기념으로 엽서 꾸미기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어... 어디까지 말씀을 드려야 되죠?
정말 귀여워요. 어, 이름이 나오는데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뭇가지로 가려줄 이렇게 정말 귀엽게 이렇게 꾸며줬더라고요.
이런 식.
툭툭 발로 툭툭 치면 나, 바퀴가 나오는 선물을 <laughs> 가지고 싶다고. 저희한테 이렇게 편지 쓴 친구도 있었어요. 감사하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정말 귀여운 이렇게 접어서 양말, 양말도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줬고 여기에 편지를 써서 보냈더라고요. 정말 모든 나눔의 후기를 들으면 정말 항상 감동을 받아서 진짜 눈물이 이렇게 살짝 나오는데 십일월쯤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질 때쯤에 국내 옷나눔 신청이 한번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노인복지시설에서 연락이 왔었는데 이제 어르신들이 추워지면서 그런 옷들이 많이 필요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독거노인이시다 보니까 뭔가 입을 옷도 없고 친구도 만나기 싫고 해서 되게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하셨어요. 새 옷을 입고 친구들분도 많이 만나서 같이 놀기도 하고 조금 행복하게 지내는 그런 어르신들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이런 식으로 저한테 신청서를 내셨더라고요. 그걸 보고 바로 저희 창고를 열심히 이제 찾아가지고 어르신들한테 보내줄 수 있는 패딩들을 많이 찾아가지고 그거를 포장해서 보내드렸었어요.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진짜 어르신들이 다 엄청 활짝 웃고 있고 웃으시면서 이렇게 옷 이렇게 단단하게 입고 이렇게 주머니에 손도 넣고 되게 행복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그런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주셨어요. 선생님께서. 그걸 보고 정말 저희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도 생각나면서 이제 어르신들 이제 따뜻하게 지내세요 이런 마음으로 흐뭇했던 기억이 있고요. 최근에 이제 연말쯤에 저희가 정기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시설에서 등기가 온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게 왔어요. 등기를 열어보니까 이런 편지가 있더라고요. 사탕도 있는데 아, 이게 저희가 정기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그 시설에서 아이가 직접 열심히 글씨를 써가지고 보내준 편지인데 제가 여기서 정말 감동적이었던 부분이 있어요. 캔이 이제 보내드리는 그 물품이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느껴졌다고 하더라고요. 어, 보내주시는 꾸러미들의 다양한 선물들은 우리 아이들에게 물품이 아닌 사랑의 선물입니다. <laughs> 진짜, 진짜 감동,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이 등기 갖고 정말 그 하루 동안 계속 몇 번이고 읽고 이게 한 십이월 초쯤에 받은 건데 아직도 사탕 안 먹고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제 옆자리에 이렇게 세워놓고 일을 하고 있답니다. 최고의 기억에 남는 그 일이었던 것 같아요. 오, <laughs> 다섯 글자요? 음, 두 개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역시 힘들다. 들어오는 물건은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이제 선별을 해가지고 그 시설에 맞게 이제 지원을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지체가 되더라고요. 분류하거나 선별하는 작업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물품을 정리를 하면서 제가 박스를 <laughs> 정말 많이 옮겼기 때문에 근육이 정말 많이 생겼거든요. 힘도 조금 기르, 기르게 되었고 뭐 역시 힘들다는 그냥 육체적인 그런 거고 정신적으로는 정말 보람차고 뜻깊은 한 해였어요. 두 번째는 그래도 좋아. 몸은 힘들지만 보람차고 이제 준비할 때는 힘들지만 막상 보내고 나눔을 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 굉장히 뿌듯하고 감동적이거든요. 전 제가 이렇게 눈물이 많은 사람인지 몰랐어요. 보내고 막 감사합니다. 뭐 선생님 아이들에게 정말 도움이 됐어요. 다음에도 저희 아이들 꼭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이런 메시지를 너무 이렇게 가끔 받으면 정말 감동해서 혼자 보내주신 사진을 또 보고 또 보고 후기도 막 계속 읽어보고 그래요. 저희 소식지 보시면 올라오는 그런 사진들이나 그 시설에 나눔 후기 이런 거를 보면서 제가 소식지 제일 많이 볼 거예요. 계속 여러 번 보면서 내가 이렇게 지원을 했었지. 저 아까 말한 역시 힘들어. 역시 힘들다? 역시 힘들었지만 그래도 좋아. 전 그래도 좋아요. 제 업무에 대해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좀 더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더 찾고 싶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올해 좀 더 나눔을 할 수 있었는데 그거를 못한 점이 정말 아쉬웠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더 도움이 필요한 분들, 옷이 필요한 분들을 많이 찾아서 이천이십일 년보다 좀 더 나눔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